자, 그 다음에 본문 이제 삼 볼게요. What do people do on Boxing Days? 이 Boxing Day라는 날에는 사람들은 무엇을 합니까? 라는 거. 자, 맨 먼저 Boxing Day has been an important day for sporting events. 말 그대로 이 Boxing Day라는 날은 자, 무엇으로 스포츠 이벤트, 스포츠 이벤트의 날로 그렇게 예, 그런 날에 아주 그런 날로 중요시 되어져 왔다라는 뜻이겠죠. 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스포츠 이벤트를 위해서. 그 다음 여기서 보면은 has been을 쓴 거 봐서 그죠? 우리 현재 완료 과거부터 계속해서 지금까지 아주 중요하게 여겨져 왔는데 바로 스포츠 이벤트를 위해서 Boxing Day가. 그럼 여기 글은 주로 이제 스포츠에 관련된 그런 내용이 나오겠죠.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 자, for hunting was a popular sport with the upper class. 자, 여기 잠깐 볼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for라는 단어가 어? 아이고 미안합니다. Fox hunting이 아주 인기가 있었다. 우리가 책에 나와 있는 것은 popular sports인데 누구에게? upper class라는 것은 상류층, 상류층에게 아주 인기 있는 스포츠였다. Fox hunting은 그 여우 사냥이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자, It was a traditional part of Boxing Day until two thousand four. 여기까지 일단 끊을게요. 그것은요, 아주 전통적인 Boxing Day의 한 부분이었습니다. Until이라는 단어는 언제 언제까지니까 이천사 년까지. 자, 그리고 뒤에 보시면 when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어요. 이 when은 자, 앞에 있는 이천사 년이라는 이 날을 선행사로 받는 겁니다. 선행사. 서로 받는 관계부사입니다. 관계부사로 선행사를 이렇게 꾸며주죠. 그럼 when에, when부터 들어있는 문장은 어찌됐든 이천사 년에 해당되는 부분을 설명을 이렇게 해줄 건데, 이 Boxing Day는 이천사 년까지만 아주 그, 아, 그, 이, 이거, 죄송합니다. 이 it는 Boxing Day가 아니고 이것은 앞에 말하는 자, fox hunting이겠죠. 여우 사냥이란 것은 Boxing Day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전통적인 부분이었는데 이천사 년까지. 그 이유가 뭐냐? 이 이천사 년이 어느, 어느 날이냐면요. 뒤에 문장의 주어, the ban, ban이라는 주어. 자, 주어라는 거, ban이라는 게 뭡니까? 무엇에 대한 금지, 금지나 또는 금지법을 얘기하겠죠. 네, on은 무엇 무엇에 대한이란 말입니다.
무엇에 대한 금지나 금지법일까? 앞에 나와 있는 이 foxing, fox hunting, 여우 사냥에 대한 금지법이 put an end to, 우리 그 책에 나와 있는 숙어죠. 무엇 무엇을 끝을 내다. 자, 무엇을 끝낼 때입니까? 바로 hunt, 그 사냥이죠. 자, 어떤 사냥? In its traditional form, 전통적인, 이때 form이란 말은 형태니까 과거에 있던 전통적인 형태로 그 하는 그 사냥을 끝을 낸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해석해 보면 이 그 여우 사냥이란 것은 이천사 년까지 전통적인 Boxing Day의 한 부분이었는데, 그럼 이천사 년까지인데 이천사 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바로 내용은 바로 이 그 여우 사냥에 대한 금지법이 뭐를 했습니까? 그 사냥을 더 이상 못하게 끝을 낼 때까지는 전통적인 그 Boxing Day 한 부분이었다는 뜻이죠. 그 사냥을 전통적인 방식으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말, 개 끌고 다니면서 하는 이런 사냥이 이제 이천사 년에는 금지법으로 금지가 돼서 더 이상 못하게 됐다는 그런 내용이죠. 자, 그 내용이고 그 다음 넘어갈게요. Hunters. 사냥꾼들은 여전히 gather, 모이다죠. 자, 모이는데 어떻게 모이느냐? Dressed. Dress란 말은요, 이때는 과거 분사입니다. 과거 분사. 어? 동사가 여기서 모이다라는 뜻으로 동사가 쓰였는데, 여기에 동사 모이다. 그 사냥꾼들은 이 과거 분사는 하는 역할이 우리 그때 말했죠. 여기서는 뭐 꾸며줄 명사가 없는데, 자, 일단 드레스란 단어의 뜻이 뭐냐면 드레스는 뭔가 옷을 입히다입니다. 그러면 남에게 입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입은 채죠. 자, 이 입은 채라는 이 과거 분사는 앞에 있는 hunters들을 수식해 주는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전히 모이는데 옷을 입은 채입니다. resplendently란 말은 화려하게, resplendently는 화려하게 입은 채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전치사 in 뒤에 옷을 쓰면 무엇을 입고 그런 뜻은 전치사죠. 빨간색 헌팅 코트. 여기 이건가 봐요. 요거 이렇게 빨간색으로 된 사냥한 때 입은 코트를 입은 채. 자, 입은 채 여전히 모입니다. 근데 어디에 맞춰서? To the sound of the hunting horn. 사냥 그 신호에 맞춰서 이렇게 모인다라는 그런 뜻으로 쓰이죠. 자, 그러나 but since it's now forbidden.
자, 이때 since의 뜻. 우리 since의 뜻 두 가지 있었죠? 첫 번째는 뭐뭐 이후로. 두 번째는 뭐뭐 때문에. 이때는 뭐뭐 때문에라고 쓰이는 내용이에요. 그것이 is forbidden, 금지되어지다라는 말. 이제는 금지되어지다는 수동태로 쓰였죠. Forbid라는 금지시키다라는 단어의 피피 형태 forbidden, 그것이 금지되어져 있기 때문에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말하는 it가 뭘까요? 이 it는 바로 가주어입니다. 진주어는 to chase foxes with dogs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게 진주어. 자, 그러면은 chase라는 말은 쫓는 거죠. fox들을, 그 여우들을 개들과 함께 쫓는다라는 이 행동이 지금은 뭐 되어 있기 때문에, 금지되어져 있기 때문에. 자, compromise, 타협이죠, 타협. 타협이거나 또는 여기서는 타협점. 음. 자, 어떤 타협점이 reach는 도달하다인데 어떤 타협점이 도달되어졌다는 말로 현재 완료 수동태죠. 그러니까 뭐 타협점이라는 것이 도달되어졌다라는 말은 뭐 타협점이 뭐 뭐, 타, 뭐 타협점을 찾아졌다라는 뜻 쓰면 되겠죠. 선생님이 한국말로 하려니 좀 어렵네, 이 내용 오히려. 자, 이 compromise라는 어떤 좋아요. 그러면은 뭐 우리 그래요. 뭐 그래도 전통적인 건데 어떻게 안 할 수가 있어요. 안 돼요. 그렇게 fox가 뭐 여우가 많이 죽어가는데 뭐 멸종되어 가는데 안 돼요. 찬반이 막 돼가지고 어느 정도의 서로 타협하는 점이 도달되어지다는 뜻으로 쓰겠죠. 음, 도달되어졌다는 말 맞겠네. 그러면 이 타협점이란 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 자체가 뭐가 될 수는 없어요. 도달하다는 말을 쓸 수가 없겠죠. 그래서 보다시피 이렇게 현재 완료 수동태가 사용이 되어 있는 겁니다. 보다시피 그죠? 그래서 have나 has 플러스 been 플러스 pp. 자, 그러니까 타협점에 도달되어졌다. 그리고 개들은 이제 쫓는다. artificially란 말은 인공적으로. 그 다음에 이 raid란 단어, 음.
자, 이 단어도 지금 자세히 보시면 lay라는 단어, lay, laid, laid 라는 단어의 요 세 번째 거에 해당되죠. 원래 lay라는 단어가 뭔가 어디에 놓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는 이 laid라는 단어가 뒤에 있는 trails를 이렇게 꾸며주죠. trails란 건 길이에요, 길. 그럼 이때 laid라는 것은 과거분사로 놓여진 이 알맞겠죠? 그래서 개들은 인공적으로 놓여진 그런 길들을 따릅니다. 더 이상 이제 그 여우를 사냥하는 걸 하지 않고 라는 부분이 여기 지금 첫 번째 부분이 되겠고, 다음 가겠습니다. In recent times, 최근에 란 말이죠. 최근에 그날은, 그날이란 거 앞에 나와 있는 Boxing Day겠죠. 그날은 has become 무엇이 되어 왔다. 현재 완료로. 자, 무엇이 되어 왔냐. synonymous란 말은 무엇 무엇과 동의어가 되는 뭐 그런 뜻이죠. 갑자기 배가 왜 꼬르륵거리지? 동의어의란 뜻입니다. 동의어의. 무엇과 동의어가 됐느냐? 그 Boxing Day라는 말은 바로 많은 스포츠들입니다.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그 여러 가지 스포츠라는 것들 있죠. 특히나 이제 이런 지금 Boxing Day를 취급하는 이런 나라들, 영국이나 이런 곳은 뭐 럭비나 뭐 크리켓이나 아니면 뭐 승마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은 스포츠들이 있는데 이러한 스포츠들은 Boxing Day다라고 우리가 이제 일컬어서 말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말은 Boxing Day라는 것은 많은 그 스포츠들과 동일시해 왔다. 그런 뜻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다음 문장 볼게요. Horse racing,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스포츠 중에 하나인 첫 번째로 나오는 거 바로 경마죠, 경마. 이것은 특히나 아주 인기가 있습니다. 자, 무엇에게 인기가 있느냐? Race day 있으니까 우리가 그 경주 시즌이죠. Race day라는 거 여기서는 race day라는 것은 경주 시즌이라는 것들에 굉장히 인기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경주 시즌이라는 게 우리 소위 말하는 그 Boxing Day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held는 이때는 과거 분사, 바로 앞에 있는 days, 이 그 경주 생각나 어, 경주 시즌, 경주 시즌이라는 걸 수식하는 말로 개최되어진 All over Britain, 전 영국 전역에 걸쳐서 개최되어지는 그 경주 시즌이라는 것에 아주 인기가 있다. 이 말은 horse racing이라는 것은 이 그 Boxing Day라는 것, 이거 이 날에 아주 전 지역에서 열린다라는 뜻. 근데 그 중에서도 인기가 특히나 많다라는 뜻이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 그 Boxing Day에 하게 되는 스포츠 중에 첫 번째가 되겠고요. 자, 두 번째 거. 그것은 또한 traditional, 아주 전통적입니다. 갑자기 그것이 뭐지? 이상하죠? 해봅시다. 누구에게? For the Football League. 풋볼과 그 다음에 럭비 리그에게 아주 전통적입니다. 근데 이 리그들이 어디 있느냐? 영국과 스코틀랜드와 북아일랜드 같은 이러한 곳에 있는 이러한 어떤 리그들에게는 뭐 하는 게? Hold a full program. 이때 자, full program of matches니까 뭘까? 전체의 경기를 개최하는 것이죠. 전체, 전체 경기를 개최한다는 뜻인데, 자, 바로 그것은 전통적이다는 그것이 가주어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 선생님 쓴 이것이 진주어입니다. 자, 그리고 음, 일단 이거 먼저 할게요. 그러면은 뭐가 또한 전통적이냐? 그 이거 Boxing Day에 이런 그 Boxing Day에 경기를 아주 full, full program이란 말은 전체 경기죠. 뭐 다 하는 겁니다. 그, 그, 럭비면 럭비, 뭐, 모든 팀이 다 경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한 것을 개최한다는 건 아주 전통적인 것이고, 자, 여기서 잠깐 볼 다른 문법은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For the Football League, 그 다음에 뭐 럭비 리그인데, 자, 우리가 이제 이전에 배운 적이 있긴 한데요. 지금 이 개최하다는 이 지금 to 부정사에 의미상 주어라 그래야겠죠. 과연 누가 이걸 개최하느냐요. 그, 그 경기를. 바로 앞에 나와 있는 이 이렇게 축구하고 럭비 리그가 이러한 매치를 개최를 하겠죠. 그래서 이것의 의미상의 주어에 해당되는 거, to hold 의미상의 주어를 바로 앞에 있는 풋볼 리그와 그 다음에 럭비 리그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음, to 부정사의 어떤 영어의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쓰는 방법은 그 바로 앞에다가 두 가지 방법이 있죠. For 또는 of를 이용해서 목적어를 쓰는 이런 형태로 문장이 나와요. 우리가 이제 책에서는 그렇게 중요하게 다루지 않아서 우리가 나중에 자세하게 공부를 하겠지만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는 그러한 내용의 우리가 지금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습니다. 혹시 이거 좀 궁금하면 자세히 물어보세요. 우리가 지금 본 내용과는 조금 거리가 있어서 자세하게 설명하진 않고 넘어가겠지만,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잠깐 위에서부터 정리를 하면 이게 지금 굉장히 좀 복잡해요. 내용이. 현대, 현시대, 요새는 그 복싱 데이라는 것은 굉장히 스포츠랑 동일시 한다라는 거. 그리고 그 중에 첫 번째가 경마죠. 경마는 특히나 이 경주가 열리는 시즌이 전 지역에 있어서, 그러니까 전 영국에 걸쳐서 이런 걸로 굉장히 유명하고, 또한 이제 경마를 제외한, 아, 경, 경마를 제외한 풋볼이나 럭비 같은 이러한 리그들도 전체 경기를 이 박싱데이에 개최하는 것은 전통입니다. 벌써 세 개의 어떤 그 스포츠가 지금 여기 등장을 했죠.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Originally, 원래란 뜻이죠. 원래. 원래. 음. 자, matches on Boxing Day. 주어는 matches죠. 경기들입니다. 자, were played니까 수동태가 되겠고, 이 복싱 데이에 하는 경기들은, 자, were played, 경기되어졌다. 자, against는 무엇에 대항하여서죠. 대항 또는 무엇에 맞서서. 여기서는 local rival이란 말, local은 그 지역이죠. 그 지역. 그러니까 그 지역의 라이벌에 맞서서 경기되어졌습니다. 자, 그 지역의 라이벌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뭐 영국에서 뭐 맨체스터라는 지역에는 축구 같은 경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있고 맨체스터 시티가 있어요. 이렇게 같은 예를 들면 서울이라는 지역에 엘지라는 야구팀과 오비베어스라는, 오비 두산 베어스군요. 어. 두산이라는 베어스라는 두 개 팀이 각각 라이벌로 그 지역에 있죠. 이렇게 그 같은 지역에 있는 라이벌끼리 경주가 이루어졌는데 to avoid, 뭐하기 위해서입니다. 뭐하기 위해서인가요? avoid가 피하다는 뜻이죠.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해석으로 가면 뭘 피하겠으냐? 팀과 그들의 팬들이 have to는 뭐뭐 해야만 하는 거야. Long distance, 먼 거리를 이동을 해야 되는 걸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언제? After Christmas Day. 크리스마스 다음 날. 왜냐하면 멀리서 경기를 하면 보러 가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자, 요 부분 지금 그 이유가 바로 복싱데이는 같은 지역에 있는 라이벌끼리 경주를 하겠다라는 내용. 근데 여기 또 굉장히 무서운 문법이 하나 들어있어요. <laughs> 음, 감당할 수 있겠어요? 자, 가볼게요. 이 여기에 지금 have to가 나와 있는데, 그리고 선생님 여기서 이렇게 칠할게요. 자, 요건 아래다 좀 써줘야 될 것 같아. 우리가 이 avoid라는 영어의 단어가 있어요. 피하다라는 단어는 피하다라는 단어는 그 뒤에 반드시 뭘 쓰냐? 동사를 쓸 수 없으니까 동명사를 씁니다. avoid라는 단어는 영어에서 그 동사를 동사를 두 개 쓸 수 없으니까 동사 뒤에 쓸 수 있는 방법은 동명사를 쓰는 방법 아니면 to부정사를 쓰는 방법이 있죠. 그 중에 이 피하다라는 avoid는 반드시 동명사만 뒤에 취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여기입니다. 그럼 동명사만 취하기에는 너무 긴데 뭐 앞에가, 그죠? Teams and their fans라는 거. 자, 그 이유가 있어요. 음, 이 문장의 주어가 누굴까요? 주어가 바로 matches입니다. 경주들이 열리는데 뭐를 피하기 위해서냐? 그러면 뒤에 문장에는 우리가 동명사로 쓴 have to가 나왔댔죠. Having to. Have to 뭐뭐 해야만 한다는 뜻이니까 뭐뭐를 해야만 하는 것을 피하기 위한 건데 물어볼게요. 그럼 이 피하다는 행동 있죠. 피하다. 아니, 뭐, 아니야. 미안합니다. 뭐뭐 해야만 한다. 여기서는 travel. 어디로 가다란 뜻이니까 여, 어디론가 가야만 하는 것은 누가 가는 건가요? 이 문장에 있는 매치가 가는 건가요? 아니죠. 그렇죠? 그러면 이 뭐 해야 된다? 멀리 여행을 가야만 한다라는 이 행동을 하는 이 의미상의 주어를 바로 동명사 바로 앞에다가 씁니다. 어? 오늘 의미상의 주어 두 가지 나오네. 앞에 나와 있는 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쓰는 방법 어떻게 한다 했어요? 그 의미상의 to부정사 바로 앞에다가, 그렇죠. 바로 앞에다가 for나 또는 of라는 전치사를 쓰고 그 뒤에 목적어 형태. 우리 책에서는 for를 이용했죠. 이렇게 쓰이는 지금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하나 나와 있고, 여기는 우연의 일치인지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지만 이러한 동명사 이 행동에 해당되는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도 역시 그 바로 앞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때 이 집어넣을 때 방법은 다른 거 없어요. to부정사는 뭐 전치사 뭐 이런 거 쓴다고 하지만, 자, 쓰는 방법 두 가지. 첫 번째, 소유격을 쓰는 방법. 두 번째는 목적격을 쓰는 방법. 이렇게 구분이 돼요. 자, 이 소유격이란 것은 우리가 만약에 대명사 썼을 때는 가능해요. 뭐 그라는 사람을 굳이 쓰고 싶다. 그럼 소유격은 his를 쓰겠죠. 목적격은 him을 씁니다. 이런 식으로 그 의미상의 주어를 앞에서 쓰면 되는데, 어, 선생님, 우리 최근 지금 그냥 teams and their fans라고 나왔잖아요. 이거는 소유격이에요? 소유격이라면은 여기에 이렇게 s를 붙여줘야 돼요. 그런데 그거 없죠? 그냥 그럼 이건 뭐냐면 목적격이 목적격. 자, 목적격이라는 건 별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은 명사는, 이런 명사는 주어 자리에 쓰든 목적어 자리에 쓰든 크게 모양이 변하지 않아요. 반면에 이러한 대명사는, he라는 대명사는 주어 자리에는 he를 쓰겠지만 목적어 자리에는 him을 쓰겠고 또 소유격 자리에는 his를 쓰는, 이렇게 대명사는 모양이 바뀌죠. 하지만 그냥 이런 명사는 목적격이든 아니든 똑같이 쓰여요. 그래서 이제 쉽게 말해서, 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먼 거리를 여행을 가야 된다는 이 행동의 의미상의 주어가 바로 앞에 나와 있는 팬들이죠. 팀과 팬들. 그래서 이 동명사 의미상의 주어 앞에 썼고, 자, 그렇게 문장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한 번만 해석해 볼게요. 좀 어렵죠. 선생님들이 말하면서 이렇게 쓰는 경우를 이렇게 많이 본 적 아니어서. 자, matches on 그 Boxing Day가 주어니까 그 Boxing Day 경기들은 열려집니다. 그 지역의 라이벌들을 상대로. 근데 그 이유는 뭐 하기 위해서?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뭐가? 그 팬들과 그들의 그 팀들이 뭐 해야만 하는 겁니까? 먼 거리를 이동을 해야만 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After Christmas, 크리스마스 다음에, 다음 날, Boxing Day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니까. 자, 그 다음 Boxing Day는 또한 어떠한 시간입니다. 자, 그 뒤에 when은 앞에 있는 무엇을, time을 선행사로 받는 우리가 관계 부사죠.
어떤 시간이냐? 바로 영국인들이, 자, 주어인 the British니까 영국인들이죠. 영국인들이 보여주는 어떤 그런 시간입니다. 또는 시기입니다. 뭐를? 그들의 eccentricity, 이 단어 빈칸 넣을게요. 그들의 개, 괴짜, 괴기함이에요. 괴기함을, 아주 이상함이야. 좀 괴짜 같은 그런 걸 말하죠. 이거 빈칸 문제 나올 수 있겠죠? 자, 어떠한 방식에 의하여 take part in 어디 어디에 참가하다죠. 자, 근데 전치사가 나왔으니까 뒤에 동명사로 모든 종류의 모든 종류의 아주 바보스러운, 우스꽝스러운이죠. silly. 우스꽝스러운 행동들에 참여함으로써 그들의 괴기함, 괴짜스러움을 보여주는 시기입니다. Boxing Day는. 자, 이것들은이라고 these가 가리킨 게 앞에 있는 all kinds of silly activities죠. 자, 이러한 것들은 뭘 포함을 하고 있느냐? Unusual, 아주 괴기함과 함께 또 쓸 수 있는 아주 이상한 전통들을 포함을 하고 있죠. Such as, 예를 들어 수영은 수영인데 얼음물이 얼음이 있는 차가운 물에서 수영을 한다거나 또는 재미있는 달리기 대회. 요건 아 이게 뭐 이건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또는 charity event. 우리가 알고 있는 charity는 자선 이벤트 같은 것들. 뭐, 뭐 우스꽝스럽게 옷을 입고 막 달린다거나 이 모든 것들 포함하겠죠. 자, 이런 것들을 Boxing Day 합니다. 자, 중요한 건 여기에서는요, 앞에 쪽에 나와 있던 것은 Boxing Day에 원래 했던 스포츠, 뭐 fox hunting 같은 거, 그것들이 금지가 되어졌고 그래서 어떻게 됐다라는 내용. 그 다음에 두 번째 paragraph는 이 Boxing Day 하는 현대의 스포츠죠. 이거는 과거에 그런 것이 있었다라는 얘기면 여기는 이제 현대에 이런 것들을 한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뭐다? Horse racing. 그죠? 그 다음에 풋볼이나 럭비 같은 거 이런 것들도 하고 그 다음에 이것들은 주로 그 지역에 있는 rival들끼리 하는 이유. 왜? 먼 거리 이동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외에도 또 괴짜스러움을 나타낼 수 있는 스포츠. 바로 뭐 수영을 하는데 차가운 물 수영, 얼음물 수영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재밌는 달리기, 이런 모든 종류의 현대의 스포츠의 어떤 종류들 Boxing Day 하는 것들을 여기 적어놨습니다. 되게 뭐가 난잡하고 복잡하네요. 자, 미안합니다.